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밤과 함께하는 고양이 DJ 홍냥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나간 사랑에 미련이 남으시나요? 오늘은 마음처럼 쉽지 않고 미련이 남는 사랑이 부릅니다. 오늘의 신청곡은 감자님께서 신청해주신 애주레버의 너가 듣기를입니다. 자, 이제 전해볼까요? 애주레버 너가 듣기를. 널 잊고 싶어. 마음이 자꾸 아리네. 나도 모르겠어. 왜 마음처럼 안 되지 난. 이런 적이 없었는데 가슴이 너무 답답해. 너는 전혀 아닌데 나만 혼자 이렇게. 마음처럼 쉽지 않아 널 보내기가. 알아, 끝났지만 계속 미련이 남아. 보내주지 못한 내가 바보 같아. 유난히 따뜻했던 겨울, 봄이 와도 그리움. 줄 수 없는 사랑을 담아 너가 듣기를. 이제 겨우 네 맘을 이해했지. 과거의 나를 전부 다 버렸지. 못다한 사랑을 어쩔 수 없지. 여기에 담아 너가 듣기를. 처음엔 네 탓을 하기 바빴어. 이럴 거면 왜 다가왔어. 어차피 지울 수 없는 상처 때문에 생각을 해봤어. 아, 내 탓이지. 너 몰랐지. 탓할 때까지 숨어야겠지. 마음처럼 쉽지 않아 널 보내기가. 알아, 끝났지만 계속 미련이 남아. 보내주지 못한 내가 바보 같아. 유난히 따뜻했던 겨울, 봄이 와도 그리움. 줄 수 없는 사랑을 담아 너가 듣기를. 이제 겨우 네 맘을 이해했지. 과거의 나를 전부 다 버렸지. 못다한 사랑을 어쩔 수 없지. 여기에 담아 너가 듣기를. Does it feel so right? 나는 아니야. I'm in the dark. Cover my eyes. When the sun comes up. 네가 너무 보고 싶어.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도. 유난히 따뜻했던 겨울, 봄이 와도 그리움. 줄 수 없는 사랑을 담아 너가 듣기를. 이제 겨우 네 맘을 이해했지. 과거의 나를 전부 다 버렸지. 못다한 사랑을 어쩔 수 없지. 여기에 담아 너가 듣기를. 이번 노래는 이제서야 겨우 마음을 이해했고 과거가 되어버린 사랑에게 전한 노래였습니다. 다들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옆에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며 미련을 남기지 말았으면 좋겠네요. 오늘 밤 좋은 꿈 꾸시고 잘 자요. 지금 이 순간 네가 들었으면 좋겠어.